네, 안녕하세요. 서성한 스푼의 성균관대 예은.
서강대 세진.
한양대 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 오늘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어떤 학교가 최고의 학교인지 비교해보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다들 일단 자기소개를 먼저 하면서 본인이 어떤 학교인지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강 그대의 자랑이듯 그대의 서강의 자랑이어라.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학과 이, 삼 학번으로 재학 중인 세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라의 인재들이 모두 모인 학교 성균관대학교의 이사학번 사회학과 재학 중인 김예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The Best for the Better World 그리고 The Engine of Korea 한양대학교 일구학번 정서환입니다.
왕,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 세 학교 중에 어떤 학교가 가장 최고의 학교일지 좀 이제 겨뤄보는 그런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음, 첫 번째로 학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저희는 곤자가 플라자라는 그 학생 식당 장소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뷔페식으로 칠천 원에 내가 원하는 만큼 제육볶음도 있고 뭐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음.
제육볶음이랑 뭐 샐러드 같은 것도 있고 막 시리얼 이런 걸 이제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진짜 가성비 맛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우분들이 좋아하시고 사실 저희는 학교가 신촌에 있는 만큼 학생 식당 크게 중요하지 않다.
음.
왜? 근처에 맛집이 너무 많으니까. 그렇게 음, 맛집 탐방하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신촌, 신촌 좀 부럽네요.
그,
저희는 어, 학교에 금색 잔디밭이 있어요. 그걸 금잔디 광장이라고 부르는데 그 금잔디 광장 앞에 있는 금잔디 식당이라는 학생 식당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정말 성균관대의 명물이라고 불리는 로봇 볶음 우동이 있는데요. 로봇들이 직접 이렇게 볶음 우동을 해주는 거고 되게 유명해서 학기 초에는 정말 열두 시 땡 하고 달려가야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격주 화요일마다 되게 품절을 일으키는 그런 메뉴가 있습니다. 저희 신촌은 아니지만 저희도 또 대학로기 때문에 또 먹고 놀거리가 진짜 많은데요. 대학로의 중심가가 여기 있다면 살짝 구석 쪽으로 가면 가성비 맛집들이 정말 많아요. 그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곳은 육천삼백 원에 차돌 순두부찌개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진짜 가성비 맛집이 있는데 정말 거기는 밥도 무한 리필로 주고요.
너무 배고파.
밥이랑 뭐 원하면 콩나물이랑 어떤 장들 이렇게 해서 비벼서 같이 순두부랑 먹기도 하고 학생들이 거기를 정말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생활과학대학과 그리고 신소재공학관 학식이 제일 유명한데요. 둘 다 점심과 저녁 때 메뉴가 각각 다르게 나와서 어, 그 메뉴를 보고 어디가 더 맛있다 그러면은 아, 그쪽 가서 먹고 어디가 더 낫다 하면은 그쪽 가서 또 먹고 그런 재미에 이제 또 이제 대학을 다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옛날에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신촌 상권이 그렇게 컸다면 이제는 서울 동부로 넘어와서 건국대 그 주변을 필두로 하여 왕십리까지 그 상권이 엄청나게 커졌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는 왕십리 상권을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진짜 저희가 지금 밥을 지금 밥을 식사를 해야 되는 시간이라 가지고 너무너무 얘기 듣는 것만으로도 어, 너무 지금 침이 줄줄 <laughs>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저희 학교의 어떤 시설이나 재밌는 뭐 건물들이나 그런 얘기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저희 학교가 굉장히 작거든요. 이, 이 두 학교에 비해서 저희 학교는 굉장히 작고 별명이 이제 고등학교, 서강고등학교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컴팩트하고 좀 귀여운 학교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도 저희는 어, 청년광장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광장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파란 잔디밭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그냥 존재 자체가 낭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동아리 친구들이랑 같이 막 피자도 시켜 먹고 밤새 막 술도 먹고 그랬던 즐거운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도 약간 유교학자분들의 호를 따서 만든 건물들이 있는데요. 어, 퇴계 인문관, 다산경제관 같이 이루어져 있고 저희 대학교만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 우리나라 대학교에는 유일하지 않을까 한 육백 주년 기념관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육백이십칠 년 정도 된 학교라서 뭐 다른 학교들은 막 백 주년 기념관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백 주년?
<laughs>
아, 백 주년? 약간, 약간 좀, 아, 그쵸.
셉이 안 된다.
아무래도 아, 오백도 아니고 백? 이거는 조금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자부심이 드러나는 그런 건물인데 학교에 또 데이트 명소 같은 게 좀 많은데 저희가 성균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실제로 학교 내에 성균관 비천당이나 명륜당 같은 건물들이 있는데 그 건물들을 따라서 산책을 하다 보면 또 그 바람 솔솔 불어오고 옆에는 벚꽃이 피어 있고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설립자분께서 말씀하시길 한양대에서 공사 소리가 더 이상 끊이질 않게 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거는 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에요? 계속 공사 소리가 들려서?
그죠? 시험 기간에 막, 아! 이러고.
또 제가 일 학년 때 제이공학관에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대운동장 공사하는 소리에 이제 굉장히 <laughs> 놀랐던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거는 학교가 학생들한테 투자를 하고 있는 증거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매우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 멀리 보면은 이제 뭐 한남대교랑 저쪽에 이제 삼성역 쪽에 이제 전광판 번쩍거리는 것까지 다 보여서 이제 밤에 이제 좀 썸 타는 사람 있으면은 이제 가다가 이제 손도 좀 잡고 손도 좀
어머머.
어머, 어머.
잡고 이제 좀 내려가서 보여? 이 아름다운 거? 근데 이 야경보다 너가 더 아름다워.
아!
뭐야?
이런 몹쓸 멘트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해보신 거 아니에요?
뭐야?
어.
경력직 계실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네, 좋습니다. 그리고 잠깐 하나 재밌는 얘기도 해보고 싶어요. 경사에 대해서 학교가 얼마나 산에 있냐, 요게 또 중요한 이슈이지 않습니까? 일단 저희는 산이 없어요. 있는데 진짜 아기 동산 같은 느낌이라서 전혀 무리가 없고, 근데 제가 듣기로는 한양대가 조금 무시무시한 뭔가를 가졌다고 듣고 있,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 보았던 자료 중에 서울시 내에 있는 대학교 평균 경사도를 나타낸 표가 있었어요. 일 위가 바로 저희 학교는 아니고요. 네, 일 위는 바로 상명대입니다.
음.
와.
상명대가 또 북한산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경사도 워낙 가파르고 그래서 거기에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아.
근데 이 위가 저희 학교입니다. 이 위가 바로 한양대학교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있어요?
저희는 없습니다.
없죠.
아,
에스컬레이터가 없고, 제가 또 이제 고공삼캠 중 하나인 사범대학에 다니고 있는데요. 고공이라는 말답게 정말 높은 곳에 위치한 세 가지 단과대학이 있습니다. 네, 진짜 이렇게 봐야 해요, 밑에서.
이렇게 봐야 돼.
그래서 사범대학, 인문대학, 그리고 자연과학대학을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고공삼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고공제라고 하는 그 고공삼캠만의 고유한 축제도 따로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보면은 학생들 다리 굵기가 달라요. 진짜 그 고공캠에 있는 학생들은 하체 운동을 안 해요.
<laughs> 티가 나는 거지. 아, 저 사람 고공캠이다.
네.
이렇게.
아.
가다 보면은 진짜 아, 쟤는 진짜 산 잘 오르겠는데 싶으면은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 물리학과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음.
저는 뭐 국어국문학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 아래에 원래 성균관이 보존되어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쪽에는 건물을 지을 수 없고 요 위로 올라가서 건물을 짓는 것 때문에 제일 낮은 건물인 국제관도 어느 정도 올라가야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건물들이 다 위쪽에 있다. 하지만 그건 서울 캠퍼스의 이야기일 뿐이고 또 자연과학 캠퍼스인 수원 캠퍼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평지에서 정말 성대 경사가 어딨어? 이럴 정도로 정말 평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극과 극의 캠퍼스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뭔가 우리 학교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제도? 이런 게 있을까요?
복수 전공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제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복수 전공을 하려면 성적이 좀 좋다거나 해서 못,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저희는 그냥 컴퓨터로 딸깍 신청합니다 하면 누구나 다 복수 전공을 쉽게 할 수 있어서 제 주변 친구들은 제가 단일 전공 하나만 하고 싶다고 얘기했을 때, 아니 서강대에 왔으면서 복수 전공을 왜 안 해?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다 하고 싶은 공부를 더 찾아서 하는 그런 네, 제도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제일 유명한 특징으로는 대계열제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물론 모든 학과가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성균관대학교의 대부분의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 신입생이 아니라 이 학년 때 전공 새내기를 뽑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에는 학생들이 계열제 신입생으로 들어와서 여러 가지 전공들을 맛보고 그 일 학년 때의 성적을 바탕으로 이 학년 때 전공 신청을 해서 이 학년 때부터 제대로 된 전공을 듣게 돼요. 그래서 이게 추가로 좋은 점은 일 학년 때 그래서 전공이 없어요.
어.
교양만 들어서 정말 네, 새내기 생활 즐기기 너무 좋다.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다만 계열제의 단점으로는 일 학년 때 과 선배, 과 동기 이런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학교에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좀 막막하겠죠. 그래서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제도가 바로 성균관대학교 엘씨 제도인데요. 약 스무 명 정도 한 반을 만들어주는 것처럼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줘요.
음.
그래서 스무 명씩 약 구십삼 개 정도의 엘씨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쵸.
엄청 많은 거잖아요, 그러면.
새내기들이 적응을 할 수 있게 freshman을 가이드해주는 freshman guide 에프지라는 선배들이 있어서 그 선배들이 새내기들의 학교 생활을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곤 합니다.
음.
근데 저희 학교는 프로그래밍 과목을 세 개 이상을 들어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파이썬을 배웠는데요. 카운트다운과 함께 미사일을 발사시키는 네, 그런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 동기 같은 경우에는 십 발사, 구 발사, 팔 발사 이렇게 됐고,
<laughs> 계속, 계속 발사해.
계속, 계속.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아, 발사를 안 하고요? 그냥 계속.
발사가 안 됐어요. 그 친구는 무슨 대륙간 전쟁을 일으켰는데 저는 이제 불발탄이 되어버린 거죠. 각각의 학교가 본 이제 다른 이제 두 학교에 대해서 한번 이미지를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음.
이미지? 사실 저는 뭔가 그래도 그 유구히 내려져 오는 그 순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서성한? 그래서 전 딱히 뭔가 경쟁 상대라고 여겨지는 느낌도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서강대가 일 등 아닌가? 셋 중엔?
어.
그런 느낌?
그, 그래서 올해 입결이 혹시 올해 <laughs> 음.
뭐 그 부분은 아, 알겠습니다. 조용히 할게요.
저는 다른 학교들을 방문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두 학교를 아예 모르는 상태로 오늘 들어봤는데 어, 되게 재밌어 보이는 제도들도 있고 가보고 싶은 곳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한번 기회가 되면 또 가보고 싶고 되게 흥미롭게 오늘 다른 학교들의 매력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서강대는 워낙에 또 소수정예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옛날에 칠십 년대에 경제학과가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맞죠, 맞죠.
그래서 그 출신들 서강학파라고 부르면서 이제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끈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서강대는 조용하면서 강한 그런 강자의 이미지가 있고요.
아니, 이거 대결이라고 그래가지고 저만 좀 거만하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다들 멋진 학교예요 이래버리면은 제 어떤 이미지가, 저도 너무 좋아하고
<laughs> 아, 아무래도 진짜는 말이 없는 법이니까. 원래 그 알잖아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제가 아직 설익어서 그래요.
아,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인 것도 여러분들 아시죠?
아하, 알겠습니다.
아,
어쨌든 저희 오늘 이렇게 서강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 세 학교 학생들이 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조- 재밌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너무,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시는 여러분들도 재밌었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한 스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